이번에 소울메이트님께서 허가해 주셔서 휴대폰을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로 기변하게 됐습니다. 영상을 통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음, 폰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의 경우에는 카메라 렌즈를 네 개나 박아 넣어서 그 기능을 대폭 향상시킨 걸로 유명하죠. 빨라진 씨피유 탓에 어, 여러 렌즈로 동시에 찍은 영상을 프로그램으로 피사기 심도 비슷한 효과를 연출해낼 수 있게 돼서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흉내낼 수 있게 됐는데요. 유튜브를 뒤져보면요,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와 아이폰의 촬영 영상 비교나 심지어 디에스엘알과 비교하는 영상도 많이 올라올 정도더라고요. 저도 이런 카메라 기능의 향상 때문에 기변을 하게 된 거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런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의 카메라 성능이 좀 아깝기도 하고요. 좀 쓸만한 악세사리를 달아주면 이런 성능을 극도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주변기기 몇 가지를 두세 편의 영상으로 나눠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소개해 드릴 악세사리는 요거 프리웰 스마트폰 셀카 그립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이나 영상 찍으실 때 대부분 어정쩡하게 잡고 계시죠? 카메라 성능은 좋아졌는데 뭐 그립은 영 좋지 않아서 영상이 흔들리기 일쑤였고요. 좀 아재 분위기도 나서 별로 보기 좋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셀카 그립을 사용하게 되면요, 카메라 그립감이 좋아져서 안정적으로 영상 찍기 좋아질 뿐만 아니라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를 좀 더 전문 카메라스럽게 찍는 사람은 좀 더 전문가스럽게 보여준다는 것이죠. 인터넷 뒤져보시면 좀 싸구려 버전도 많이 있는데요. 뭐 싸구려라고 반드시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다만 비싼 스마트폰을 잡아주는 gripper이다 보니까 스마트폰을 탄탄하게 마운트 시켜줘야 하고요. 마운트 시키다가 쉽게 부서지거나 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사용하다가 스마트폰이 빠지거나 해서도 안 될 거고요. 이 gripper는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액세서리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프리웰에서 제작했고요. gripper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이 마운트의 주요 구조재들은 알루미늄, 그리고 마감 부분의 일부분은 피씨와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하고 쉽게 부서지지 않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처음 쥐어보면 느낌이 오, 이거 단단하구나, 고급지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스마트폰을 한번 거치해 볼까요? 요렇게 위로 끼우고 아래로 당겨서 마운트 시키면 되고요. 이거 잡아주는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 위아래로, 그리고 스마트폰이 닿는 부분들은 실리콘으로 돼 있어서 어지간해서는 스마트폰이 빠져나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은 두께 십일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는 육십팔 밀리미터에서 팔십육 밀리미터까지 장착할 수 있다고 하고요. 주요 뼈대를 이루고 있는 이 본체 알루미늄 금속의 무게감은요, 스마트폰을 그립할 때 폰과 적당한 밸런스를 주기 때문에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안정감을 주고 짱짱하게 버텨주는 느낌이 들고요. 이 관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모멘트로 쉽게 손이 뒤틀리는 거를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이 gripper를 살펴보면요, 위쪽에는 십 미터까지 지원되는 블루투스 오 점 이 버전 셔터가 있고요. 셔터 속도는 블루투스 오 점 이 버전답게 릴리즈 할 때 바로 대응됩니다. 그리고 엘이디 조명 콜드 슈와 액세서리를 덧댈 수 있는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 삼 구가 있습니다. 몸체 부분은 피씨 재질로 손가락이 많이 닿는 부분은 돌기 처리되어 있어서 미끄러지는 걸 방지해주고 투톤 칼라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디테일감을 살려줬습니다. 아래쪽은 알카 표준 클램프가 있어서 대응하는 삼각대의 퀵 릴리즈 장착이 가능하고요. 뭐 이런 표준 릴리즈가 없는 삼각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그리고 각종 액세서리를 붙일 수 있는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 삼 구가 있습니다. 이 블루투스 셔터가 있는 그립 부분은요, 그냥 폼으로 달려 있는 게 아니고요, 요렇게 앞으로 당기면 백팔십 도까지 벌어지고요. 이 스마트폰 마운트하고 아래쪽 quick release plate가 만나는 접점 부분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돌려서 각도를 구부리면 셀카 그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절 부분 덕에 활용도가 갑자기 높아지죠. 셀카를 찍을 때는 블루투스 셔터를 빼서요, 요 안쪽에 셔터 모양의 반달홈에 쓱 갖다 대면 자석 있어서 착 달라붙고요. 요렇게 셀카 셔터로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실 수 있겠습니다. 더더욱 놀라운 점은요, 요 그립 부분이 주르륵 약 백사십삼 밀리미터까지 늘어나는데요. 머리가 커서 멀찍이 이렇게 셀카를 찍어야 할 경우나 아니면은 이렇게 돌려서 카메라를 로우 앵글로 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들이 사용하는 색다른 앵글을 찍고 싶을 때 아주 잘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더구나 로우 앵글을 사용할 때는 셔터를 위쪽에 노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릴리즈하기도 아주 편하게 대응됩니다. 이 스틱 부분 모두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안정감이 있고 튼튼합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관절들도 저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알루미늄이고 아주 탄탄하게 조여져 있어서 가뜩이나 무거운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를 매달아도 끄떡없이 잘 지지해줍니다. 스펙상으로는 삼백오십 그램까지 대응해준다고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을 가볍게 벌리면 스마트폰 스탠드로도 사용할 수 있기도 합니다. 가방에 넣어놓지만 마시고 책상 같은 데서 항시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아쉬운 점은 없었을까? 완벽할 것 같은 이 제품에도 아쉬운 점이 딱 하나 있었는데요. gripper 위아래의 실리콘 부분이 평평하고 십일 밀리미터 폼까지 지원을 해주는데요. 이게 거꾸로 말하자면 그립 부분이 넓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폼과 만나는 부분이 평평하기 때문에 V 형태의 gripper들보다는 폼과의 유격이 좀 생길 수 있다는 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저는 갤럭시 폰에 이 고무 느낌이 있는 에스피지 재질의 좀 두꺼운 커버를 씌워놔서 유격이 좀 줄었는데요.
생폰 쓰시는 분들은 규격을 다른 걸로 채워넣든가 해야 안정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점이 좀 염려스럽기도 했습니다. 이게 V 형태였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구입하실 때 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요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의 카메라 성능을 끌어올려줄 악세사리 프리웰 그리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급한 다른 gripper와는 차원이 다른 안정감, 그리고 단순히 gripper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삼각대에 연결할 수도 있고 엘이디 라이트를 달 수도 있기도 하고 셀카봉이나 로우 앵글 촬영, 그리고 스마트폰 스탠드까지 쓸 수 있는 극강의 활용도를 보여주니까 아마 돈이 아깝지 않으실 듯 합니다. 제품은 직구의 왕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